일단 오늘 25년 2월 15일에 개발자 노트가 갑자기 뜬금없이 나왔어요. 토요일 개발자 노트는 낸 적이 있었나? 아, 이번이 세 번째네요. 이번 개발자 노트는 사전에 이제 3월달에 우리 이런 거 이런 거 할 거예요. 그런 내용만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개발자 노트에 많이 큰 내용은 없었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이거예요. 이번에 제가 다룰 만한 내용이 공개가 됐었던 흑룡 레이드 관련된 영상 중에서 아직까지 안 나온, 이번 흑룡 레이드에서 나오지 않은 그것들을 전부 다 모아놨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그래서 1분 45초짜리 영상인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면서 천천히 가볼게요. 거포 이르길이라는 몬스터는 일단 이번 흑룡 레이드에서도 나왔었죠. 근데 맵이 다릅니다. 일단 패턴 자체는 비슷비슷해요. 패턴은 뭐 기존 흑룡 레이드에서도 나왔었던 패턴인데 맵이 다른 걸 보면은 여기에 뭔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는 해요. 물론 이게 개발 중인 화면이다 보니까 뭐 이게 뭐 확정적으로 나올 거라는 생각까지는 안 드는데 일단 뭐 패턴 자체는 비슷비슷합니다. 여기 슈키 같은 경우에도 지젤 연구소 쪽에 다시 한번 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패턴은 이번에도 거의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여기 바닥에 있는 하수구까지 동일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맵이 나오는 장소가 달라가지고 일단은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직 안 나온 패턴이죠. 마그넷이라고 해가지고 신규로 아마 각성 레이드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파란색 자석이나 빨간색 자석이 나와서 이제 진행을 하는 레이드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나디아였나? 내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기존에도 한번 비슷하게 미망의 탑에서 나왔었던 캐릭터랑 좀 비슷한 식으로 이제 뺑뺑이 치고 뭐 이런 식으로 패턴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건 각성에서 나오겠죠. 야니크 역시도 뭐 패턴은 동일합니다. 공중에 올라와서 마구마구 총을 난사하고 내려오는 패턴인데 이런 것들도 다 동일해요. 근데 방금 보신 것처럼 맵이 약간 다릅니다. 우리가 지금 기존 블랙 레이드를 하는 그 장소에서 나와가지고 이것도 약간 한번 추가를 해봤어요. 그리고 여기는 진짜 나오지 않은 패턴이죠. 각성 흑룡 레이드에서 나오는 내용인데 뭐 사실 이런 거는 워낙 비슷한 패턴이 많아가지고 파괴하기는 쉽겠죠. 여러분들도 아래쪽으로 천천히 내려오면서 딜을 넣거나 아니면은 뭐 긴급 회피를 통해 마지막에 위쪽으로 올라가서 피하는 식으로 아마 뭐 이렇게 진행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쵸? 여기서 이제 지금 보면은 마그넷에서 빨간색 자석도 보이죠. 자, 그리고 이제 파워슈트 지젤인데 아마 각성에서는 1파티랑 2파티가 나눠져서 뭐 약한 파티는 지젤 쪽을 가고 강한 파티는 블랙 레이드를 가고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젤 같은 경우에도 패턴이 약간 나왔는데 이렇게 메탈 슬러그 패턴, 저희 같은 노인네들이 좋아할 만한 <laughs> 향수를 느낄 만한 메탈 슬러그 패턴이 보이는 것 같죠. <laughs> 그래서 지젤을 잡으면 지젤이 이제 빠져나오면서, 아, 그쵸. 이렇게 슈트 자폭 장치 가동하면서 뭔가 나오는 걸 보면은 이때 이제 본대 쪽에 뭔가 추가적인 버프를 주는 식으로 이제 보스 파워슈트 지젤을 잡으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12월달 라이브에서 나왔던 내용입니다.
이번에도 12월 라이브에서 나오는데도 거포이르길이 다시 한번 지금 블랙이 있는 장소에서 싸우는 걸 보면은 각성 레이드의 내용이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네. 그리고 슈키가 이런 식으로 패링 모션 같은 게 한 번이 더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 장면을 따로 한번 넣었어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도 야니크가 흑룡 레이드 여기에서 또 나와가지고 이 장면도 넣어봤습니다. 일단 패턴 자체는 다른 건 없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패링 비슷한 모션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심지어 여기서는 여기검이 방금 보신 것처럼 어퍼를 치거든? 그래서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왜 어퍼를 치는 건지. 일단은 정확하게 패링은 안 나온다라고 공식적으로 12월 라이브에서 말을 해줘가지고 이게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각성 레이드에서 나올 만한 그런 보스인 것 같죠? 봤었을 때는요. 그리고 여기에서 뭔가 약간 위쪽으로 빨아들이는 듯한 모션 같은 게 있었는데 가운데로 빨아들이는 건가? 그래서 뭐 긴급 회피로 이렇게 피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거포 이르길이 다시 한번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기존 우리 흑룡 레이드에서 못 봤었던 패턴인 것 같아서 제가 넣었었거든요. 그쵸? 이것도 기존의 흑룡 레이드에서 없었던 패턴이었습니다. 그리고 전맵에 직사기를 가하는 듯한 패턴인데 약간 블랙 레이드에서 지금도 역사 패턴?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역사 패턴 같은 경우에는 긴급 회피로 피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강제로 다 끌어당겨가지고 긴급 회피로 피할 수 없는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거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마그넷 관련된 내용인데 빨파 빨파 또 따라와가지고 이거를 못하면은 폭발하고, 이거 같은 경우에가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감이 안 오는데 직접 뭐 해봐야지 알겠지만 빨간색 파란색 서로 나눠져 있다가 갑자기 다 합체된 다음에 쾅 하고 터졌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이거 무슨 패턴인지 모르겠어. 이게 내가 이제 프레임 단위로 하나씩 봤는데도 갑자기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합쳐졌어 가지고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갑자기 끌어당긴 다음에 갑자기 여기서 터져. 여기서는 이제 뭐 파란색은 빨간색을 끌어당기니까 이걸로 이제 끌어당기고 파란색을 밀어내고 해가지고 안전지대를 만드는 패턴인 것 같아요. 이런 거를 보면은 약간 각성 레이드에서 좀 힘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패턴 같은 거를 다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지 이제 할 수 있다 보니까 좀 신박한 패턴들은 많은데, 그래서 각성을 이거를 이제 3인이 아니라 6인으로 하면은 좀 많이 빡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젤 등장 장면인 것 같죠. 등장 컷신. 맵 자체는 그 파워슈트 지젤? 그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지젤이 뭐 이거 입고 있다가 점점 뭐 옷을 벗는 건지 아니면 별개의 보스 몬스터인지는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장면이 이렇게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인데 블랙레이드를 잡으면 이렇게 블랙레이드가 죽으면서 현재 블랙레이드는 지젤이 그 드론에다가 태워서 이제 납치해 가잖아. 원래 이렇게 흑룡 네이저가 나오는 그런 모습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던파 모바일 그 로컬 디스크 해가지고 이제 넥슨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번 패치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제목을 보면은 Black Phase Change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 클라이언트 안에다가 넣어놨는데 왜 납치하는 걸로 끝냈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해당 영상을 보시면은 똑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클라이언트 안에다가 분명히 넣어놓은 건데 이거를 왜 지금 당장에 이번에 출시를 안 하고, 이번 레이드 어디에서도 이런 모션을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이번 레이드에서 원래 뭐 phase 1phase, 2phase 나눠서 출시를 하려다가 출시를 안 한 것 뿐인가? 그거를 모르겠어요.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약간 좀 급하게 내느라 이거를 블랙이 원래 2phase까지 있는 거를 2phase를 삭제하고 1phase만 이번에 낸 건가, 그걸 모르겠어. 일단은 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각성 레이드 관련해서 보여드릴 만한 내용들은 이렇게 다 보여드린 것 같고, 일단 조금 기대 반 걱정 반이에요. 근데 기대되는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패턴, 지금까지 보지 못했었던 그런 것들을 많이 넣어놨다 해서 그거에 대한 거는 이제 전 당연히 컨텐츠적으로 기대는 되지만, 6인 파티면 심지어 2개의 파티로 3명 3명 찢어서 하잖아. 각 파티당 무조건 잘하시는 분이, 패턴을 다 아시는 분이, 숙달된 분이 한 분씩은 있어야 되다 보니까 피드백을 하기가 되게 힘들지 않을까, 그런 조금 걱정이 있기는 합니다. 일단은 뭐 4월 달에 이대로 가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자세한 이제 각성 레이드의 내용은 마찬가지로 DM에서도 공개되지가 않을까 싶어서 뭐 3월 DM까지 결국엔 또 이번에도 기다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 개발자 노트는 이렇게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강림 레이드가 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뭐 그것밖에 제 입장에서 할 말이 없기는 해요. <laughs>